500m 청주동물원 청주랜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300m 청주동물원 청주랜드 방면 청주동물원 청주랜드 방면.
늦었다.
너의 브이로그야?
다행히도 안 혼났어요. 응. 올해는 내가 그 뭐지? 학생이니까 뭔가 학생의 시점 스놀마를 올리려고. 지금 시각 8시 29분입니다. 지금 스놀마 현장 약간 준비 중인 스놀마 현장이고요. 여기서 손민서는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지금 분위기가 바뀌었죠? 일단 아, 물을 마시려면 이렇게 밖에 나가서 저기 현영이 있네요. 여기 이렇게 수학놀이마당 가는 길 제가 붙였습니다. 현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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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영! 낙교님, 낙교님 인사해주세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물을 마셔볼게요. 브이로그 나올래요? 나오는데요, 이미? 물 3컵으로 목을 축이고요. 이 소시지 먹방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팝콘 준비 중입니다.
아침에 그냥 이거 옷을 원래 걸어놨는데 접어놨단 말이야?
응.
너무 주름져 있는 거야. 그래서 팀장님이랑 다녔다?
응. 오!
그래서 지금 달려왔어.
<laughs> 아, 지금.
달려가지고.
자, 어서 가서 테이프 가져와. 막내잖아.
그래, 막내야.
이 셋 중에서 막내야.
아, 너의 움직임에 그거구나.
<laughs> 빨리 갔다 와. 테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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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봐봐.
야, 저 말해도 오는 애들이 너무 불쌍하다.
아, 오잖아.
그러니까.
막 달려오잖아, 너들.
지금 팝콘을 이렇게 뿌리고 있습니다.
자, 팝콘 돌아갑니다. 우와.
와.
<laughs>
우와.
뭐야, 얘들아, 학생아, 일로 와봐. <laughs> 일로 와봐.
내가 1등으로 왔어.
오, 지금 우리 좀 멋있어. 오. 자, 팝콘이 다 됐습니다. 자, 오, 오, 오. 자, 이 팝콘을 네, 한번 뜯어주세요.
이 팝콘을
승 이거 할 줄 알아?
학회장님이 직접 열어주시는 팝콘.
오, 잘 됐다. 아니 진짜 잘 됐는데?
우와, 이거 우리가 먹자. <laughs>
근데 팝콘이 너무 싸. 먹어도 돼.
참 이제 이 정도면 될까요?
자, 이렇게.
저 해장돼요?
네. 아, 조금 탔네.
아, 정다운 손 진짜 탔어? 빨라.
어, 탔네.
아, 약간 향이 탔다, 향도.
왜 가운데가 시커먼 탄 거야.
맞아. 우리 이제 팝콘에 달인 있어.
응.
약간 황금 팝달이네, 팝달.
아, 이제 또 밑에는 탄 거다.
또 선물 당첨되신 학회장님.
이렇게 생긴 팝콘을 이제 여기에 두는 겁니다. 와, 나 이거 처음 와봐. 우와. 아, 이 전체샷 이게 좋네. 지금은 여기 노래 트는 데 와 있습니다. 잠깐만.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수근수근 거리냐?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신청곡 받을게요. 신청곡 받을게요. 신청곡 받을게요.
손민서 빨리 말하라고.
손민서 빨리 신청곡.
Hi! Hi 우미나, 우미나. 지금은 원기둥 거울 부스인데요. 여기 이 친구는 신재우라고 했죠?
아, 제우 아니고 제우.
제욱입니다. 제욱인데 저희 셋 중에 저를 이제 가장 예쁜 사람으로 뽑았습니다.
거짓말 같습니다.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재욱 씨, 맞죠?
네? 맞아, 맞아.
아싸. 재욱아, 재욱아, 왜 웃었어?
제가 바꿀 기회 줄게.
현비랑 갔어?
아니, 안 신기해?
아, 뭐.
모르겠어? 공룡 고개 돌리는 거 안 보여? 5점? 아니, 5점. 아, 죄송해요. 5점?
자, 여기 오신 두 분 모두 환영하고 축복하고 감사하고 복 받으세요. 자, 여기는 사이클로이드의 모험이라는 부스입니다. 자, 여러분 사이클로이드가 뭔지 아시나요?
아, 그런 곡선이요.
자, 네, 이렇게 생긴 곡선을 저희가 사이클로이드 곡선이라고 불러요.
네.
저희랑 간단하게 퀴즈 두 가지 진행하시고 맞추시면 스탬프를 드리지만 못하시면 자, 일단 몸소 사이클로이드를 좀 체험해 보셔야 도장을 드립니다.
아,
자, 그럼 바로 퀴즈 진행해도 괜찮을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